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고려대학교 총장 염재호입니다. 학교가 너무 커서 올라오시는데 굉장히 많이 고생하시지 않았나 좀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한참 줄이 오래 선 걸 보고 제가 저도 들어왔습니다. 오늘 입시 설명회 특별히 아주 많은 분들이 고려대학교를 선택해서 이렇게 찾아와 주신 것에 대해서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한 서너 가지 고려대학교가 최근 변화하고 있는 이야기들, 그걸 전해드리면서 나중에 입학처장님은 입시에 관한 이야기를 하겠지만은 저는 고려대학교에 대해서 잠깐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려대학교는 1905년에 개교한 역사와 전통, 우리나라에서의 최고의 가장 오래된 소위 말하는 밀립 사립대학입니다. 일제 강점기가 시작되기 바로 전에 고종황제를 비롯해서 뜻있는 민족의 지사들이 이 고려대학교를 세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0년이 되던 1935년에는 바로 본관 옆에 있는 아주 웅장한 성과 같은 옛날 중앙도서관 건물이 있는데 그곳에 전국에서 2,500명이 금반지도 뽑고 은비녀도 뽑아서 헌금을 해서 그 웅장한 건물을 성을 지었던 그런 학교입니다. 생각해 보시면 알겠지만은 사대문 안에도 초가집이 즐비했을 때에 이 허허벌판 언덕 위에 민족의 정성이 모아져서 그와 같이 성과 같은 학교를 만든 것이 바로 고려대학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일본에 있는 유명한 대학의 총장님들이 고려대학교를 찾아왔을 때 너무 깜짝 놀라는 것이, 일본은 대부분 타일이나 벽돌로 대학의 건물들이 지어졌는데 그와 같이 성처럼 화강암으로 지어진 건물을 보고는 너무나 놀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려대학교가 우리나라를 이끌었고 지금 세계적으로 대표적인 일류대학으로서 성장하고 있는 겁니다. 전 세계에서 대학을 평가하는 기관들이 많이 있지만 대표적인 기관이 영국의 QS라는 곳에서 평가를 하고 있는데, 작년에 3,600개 정도 되는 유수한 대학들을 평가했는데 고려대학교가 우리나라 사립대학 중에서는 가장 1위인 104위를 했습니다. 올해도 이미 조선일보에서 발표가 됐습니다만 42개를 학문별로 평가를 했는데 그 가운데에서 두 학과는 저희들이 없기 때문에 40개를 대상으로 했을 때에 고려대학교가 제일 많은 23개 학과가 세계 100위 안에 들어간 학과가 되었습니다. 사실 고려대학교는 많은 자랑을 하지 않고 홍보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러한 소식들이 널리 알려지지 않지만 선배들이 가장 후배들을 사랑하고 후배들을 끌어주는 학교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3대 압력 집단 중에 하나가 고려대학교 교우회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막강한 결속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끊이지 않고 매년, 작년에도 500억 이상의 기부금이 들어왔습니다만 기부금을 가장 많이 받는 그러한 대학으로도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명성이나 과거에 저희들이 연연해 하지 않고 이제는 21세기에 미래가 문명사적인 대전환기를 맞았기 때문에 저희 고려대학교 교수님들과 저희들은 미래의 인재를 어떻게 키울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고민을 하고 있고, 작년에 제가 19대 총장으로 취임한 이후에 개척하는 지성이다 라고 해서 이제는 더 이상 대기업에 취업하는 것과 같은 안전한 유람선을 기다리는 학생들을 키워내는 것이 아니라 요트나 뗏목을 직접 만들어서 대항해를 할 수 있는 그러한 개척하는 지성을 만들겠다라고 했습니다. 올해 착공하게 될 지금 100주년 기념관과 똑같은 크기로 지하 2층, 지상 5층으로 착공하게 될 SK미래관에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강의실이 하나도 없는 그러한 건물이 됩니다. 약 100개의 학생들이 집중해서 들어가서 자기들이 일을 할 수 있는 집중실과 70, 80개의 토론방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제는 더 이상 학생들이 대학에서 지식을 전수하는 곳이 아니라, 지식을 전수받는 곳이 아니라 교수님들과 함께 지식을 만들어내는 그와 같은 장소로 탈바꿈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소위 MOOC flipped learning이라는 것을 통해서 학생들이 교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받아 적어서 외워서 시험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는 토론하고 문제 해결 능력을 키워내는 개척하는 지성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저께, 어제군요. 언론지상에도 나왔습니다만 개척마을이라고 하는 파이빌이라는 것을 새로 이번 7월 달에 저희들이 열게 되는데, 미국 실리콘밸리에서는 차고에서 스티브 잡스가 창업을 했지만 저희들은 컨테이너 박스를 아주 아름답게 한 40, 50개를 엮어서 그 안에서 이제 스스로 개척하는 그와 같은 정신을 키워내는 24시간 오픈된 스페이스를 만들려고 합니다.
작년에 산무정책을 통해서 출석부 없애고 상대평가 없애고 무감독 시험을 한 것도 사실은 학생들이 단순하게 암기 위주로 대학을 좋은 성적 받고 졸업해서 취업을 하는 것을 더 이상 저희들은 20세기의 모델을 더 이상 이끌어가지 않겠다는 것이 저희의 생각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러한 것을 하기 위해서 작년에 모든 장학제도를 바꿨습니다. 저희들이 필요로 하는 학생들에게는 근로장학금이라든가 다양한 형태의 장학생을 저희들이 선발을 해서 need base로 심지어 여태까지 대학에서는 없었던 생활장학금을 줌으로 해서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들의 학생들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필요로 하면 선생님들과 상담을 해갖고 장학금을 받을 수 있게 하는 그러한 시스템으로 바꿨고, 최소한 자기가 학교 내에서 근로장학을 하게 되면 시간당 10,000원 이상의 저희들이 장학금을 해서 한 4, 50만 원을 학교에서 벌 수 있어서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장학제도를 다 바꿨습니다. 더 나아가서 그 프로그램에서 보시면 알겠습니다만 3년 전서부터 China Global Leadership Program이라는 걸 만들어서 전부 다 이제 프로그램 중심으로 장학금을 제공해 줍니다. 자기 혼자서 스펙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원하고 신청을 하면 작년에도 80명 정도의 학생들이 본교에서 매일같이 6시간씩 여름방학에 4주를 중국어를 공부하고 또 상해에 가서 4주를 배워가지고 8주 만에 하루에 6시간씩 수업을 들으니까 15시간씩 공부를 해야 되는데 중문과 학생들이 아니고 전혀 다른 학생들이 가서 그렇게 8주 동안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공부한 결과, 제가 재작년에 인민대학에 가서 수료할 때에 참석을 했었는데 인민대 총장님이 깜짝 놀랄 정도로 신소재공학부 학생이 8주 만에 원고 없이 중국어로 5분 스피치를 하는 것을 봤습니다. 바로 그런 학생들을 저희들이 키워주려고 해서 올해는 스페인어를 배우는 학생들을 위해서 원한다면 저희 코스타리카를 보내고 내년에는 일본, 러시아를 보내서 동시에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만약 원한다면 한 3개국어 정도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그런 학생들을 키우려고 합니다. 지난 겨울방학에는 인문사회계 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소프트웨어를 저희들이 장학금을 다 줘서 200만 원 정도를 가지고서 배울 수 있게 해서 학생들이 12주 만에 앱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학생들로 다 키워냈습니다.
이제 대학은 자기 전공만 열심히 외워가지고 취업하는 그러한 곳이 아닙니다. 굉장히 많은 것이 열려있는 곳이고 고려대학교는 대학생들을 그렇게 키우려고 합니다. 이제 더 이상 나약한 국내용 학생들이 아니라 전 세계를 나가는 그런 학생들로 만들려고 합니다. 바로 그래서 재작년에 북경에는 인민대학 안에 KU 글로벌 베이징 센터를 오픈을 해서 한 9개 정도의 세미나 룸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시설을 만들었고, 작년에는 제가 실리콘밸리에 가서 KU 코리아, KU 글로벌 센터 실리콘밸리를 열었고, 올해는 워싱턴 DC에 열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글로벌한 그러한 프로그램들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 좋은 학생들을 저희가 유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미래지향적인 학생들을 만들어내는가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대학에 들어오는 학생들은, 제가 지난번 입학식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3세대를 사는, 3세대가 아니라 20세기에 태어나서 21세기를 살고 그 다음에 22세기까지 살 수 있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작년에 타임지에서 2월 달에 나온 재미있는 그 표지가 뭐였냐 하면, 작년에 태어난 어린아이들은 기대 수명이 142세라고 합니다. 이제 우리 학생들은 18살까지 20살까지 열심히 외워가지고 대학에 들어오는 것으로서 끝이 아니라 대학에서 무한한 가능성을 만들어 주어서 이 학생들이 전 세계에 가서 뛰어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와 같은 리더로 키우려고 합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창조적인 정신, 개척하는 정신을 이제 몸에 키워서 소위 자유, 정의, 진리의 고려대학교에서 뛰어난 용맹한 호랑이로 키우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의 미래를 여러분들이 기대해 주시고, 고려대학교는 우리나라 아니면 세계에서 최초로 미래의 대학을 다니는 대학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학생들 그리고 또 학부모님들, 고려대학교의 미래가 이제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희들이 준비하고 했던 것을 작년부터 이제 새롭게 펼쳐나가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의 그 큰 꿈이 이 고려대학교를 통해서 펼쳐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여기에 있는 많은 학생들, 학부모님들 고려대학교의 교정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라면서 인사의 말씀을 대신합니다. 고맙습니다.